안녕하십니까. 기업법 강의를 진행하는 이상훈 변호사입니다. 제가 방금 기업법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사실 법률 이름에서 기업법이라고 돼 있는 건 없습니다. 그렇다고 지금 회사법이라고 말씀드려도 회사법이라는 제목의 목재의 어떤 법률은 없고요. 정확하게는 상법이 있죠. 상법이 있고 상법 내에 있는 여러 가지 편이 있는데 해상보호법 뭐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회사법 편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는 상법류, 상법이라는 법률 내에 회사법이라는 편이 있는데 그거를 보통 통상적으로 회사법이라고 표현하고요. 회사법이라는 단일 법제는 우리나라에 없어서 이제 회사법이라는 단일한 법률을 만들자는 논의는 계속적으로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 회사법 없다는 거 먼저 말씀드리고 기업법도 정확하게는 없습니다. 다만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번 시간에 말씀, 앞으로 말씀드릴 부분은 회사를, 회사가 운영, 회사의 운영 현장에서 발생하는 법률들을 주요한 법률 체제를 한번 점점점 훑어보자라는 의미에서 회사법 내지 기업법이라고 제가 통칭해가지고 지금 강좌 제목을 개설을 했고요. 어, 주로 회사가 현장에서 부딪히는 법률 중에서 회사법이 상법 중에 있는 회사법 편이 가장 많습니다. 그래서 강의 시간에는 주로 회사법 편에 있는 그런 주제들을 주로 중심으로 발표해보고요. 그리고 회사법이라고 일단은 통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구체적으로 회사가 또는 기업이 회사를 운영하는 과정에서 어떤 법률이 좀 많이 부딪히느냐라는 것을 보면은 내부, 회사 내부와 회사 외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 내부에서는 주로 이제 구분하자고 하면 지배구조 또는 소유구조와 관련된 것이 가장 기본적인 회사 내부의 법률 관계죠. 그러니까 지배구조라고 하면은 결국 기업이라는 게 뭡니까? 기업이 있으면은 기업은 기본적으로 주총이, 주주들이 모여있는 주주들이 가장 중심이 되고 주주들이 모여있는 모임이 바로 주총인 거고, 그리고 주총에서 주주들이 매번 그 의사결정할 수 없으니까 주총에서 이사를 선임하고, 그리고 이사가 선임한, 이사가 업무 집행을 계속하는데 이사가 제대로 업무 집행을 잘 하고 있는지 아닌지, 이사들은 그럼 맨날 모여가지고 같이 공동 책임제를 할 수 없으니까 그중에서 대표라는 걸 뽑고, 대표이사라는 걸 뽑아가지고 대표이사가 주로 정, 정, 어, 권한을 최종적으로 행사하고, 이사나 이사, 대표이사가 그 업무를 제대로 잘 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누군가 감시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감사가 가든지 아니면 감사위원회 가든지 그거를 감시하는 역할이 따로 있고, 그래서 주로 회사가 운영되는 데 있어가지고는 주주들이 모이는 주주총회, 그리고 이사, 대표이사, 또 이사회, 감사, 감사위원회 이런 제도가 있는데, 이런 기관들이 있는데, 이런 기관들이 어떤 역학관계에서 누가 어떤 권한이 있고 어디까지 책임져야 되는지를 그 권한과, 권한과 의무, 책임을 분배를 정확하게 하는 것, 그걸 지배구조라고 합니다. 그 지배구조와 관련된 것이 이제 회사 내부의 가장 기본적인 법률이고요. 그거에 대한 법률이 기본 많이 나와 있는 법률이 바로 회사법입니다. 회사법에 그래서 지배구조 관련된 회사법 같은 경우를 기본적으로 강의 시간을 많이 살펴볼 거고요. 지배구조, 기관 간의 분쟁 말고 소유구조, 즉 주주들이 모여 있는데 주주들이 모여 있는 관계 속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분쟁들. 그러니까 주주들이라고 하면 크게 보면 두 개 나누, 두 가지 나누겠죠. 대주주와 소액, 소액주주가 나누는데 주주 간의 분쟁 같은 경우에 어떤 식으로 권한과, 권한과 책임이 분배가 되는지, 그런 것 같은 경우는 좀 회사법 또는 공정거래법, 공정거래법 같은 경우는 주 대기업 같은 경우가 좀 많은데 상장기업에, 상장기업에서도 그 소유구조 같은 경우를 공정법에서 많이 제한적으로 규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규제 같은 게 공정거래법을 주로 봐야 되고, 그리고 주주 간의 변동폭이 나와 있는 것 같은 경우는 주주가 된다는 것은 결국 새로운 주식을 발행하는 경우도 있고 구주식을 이제 서로 분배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주식의 배분관계, 신주 발행 절차는 어떻게 되는지, 구주, 자사주라든지 어떤 식으로 취득하는지 뭐 그런 법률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회사법에서 나와 있, 많이 나와 있는 법률 관계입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회사법, 공정거래법 그런 것이 회사 내부와 관련된 법률에서 많이 나오고요. 그다음에 회사 내부, 회사 같은 경우는 주주 간의 주주 간의 분쟁뿐 아니라 회사와 직원 간의 분쟁도 많이 발생을 하죠. 예, 그래서 그런 것 같은 근로관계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근로기준법 이런 같은 노동법에서 이제 주로 많이 관계가 되고요. 그럼 다음으로는 회사 외부 법률 관계 같은 경우 뭐뭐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회사 같은 아까 같은 그, 그 회사 내부에 있는 기관의 분배 관계도 있지만은 회사 외부 관계 같은 경우는 회사의 주식을 회사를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겠죠. 바라보는 사람 같은 경우는 채권자도 있겠지만은 잠재적인 투자자도 있을 겁니다. 잠재적인 투자자. 잠재적인 투자자라는 것은 결국 투자자라는 것은 그 주식, 그 회사의 주식을 일정 부분 살려고 이제 기회를 엿보는 사람들. 그리고 엿보는 사람들에 대해서 어떤 식의 규율을 해야 되는지, 즉 이 사람들이 이 사람들에게 주식을 청약을 권유하고 이런 그 공모를 만약에 했을 때는 어떤 절차를 거쳐야 되는지, 잠재적 투자자와의 관계.